죽여 버는데 그냥 아이작 죽었다고. 오케이. 수면아래 통로를 사용할게요. 야야야야. 헐집 좋아. 야야야야. 야, 너무 많아, 애들이. 아, 너무한다, 진짜로. 전 저거. 전 그것도 없냐? 전 직장 동료 라비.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이거 야야야 이거. 제니를 내가 언제 죽였어 이씨발놈들아아아 야야야야 아 우선 이거 큰괜났네 무쌍 찍어? 무쌍 찍어? 아무것도 없네 무쌍 찍자잉. Right 아. 어떻게 놀요 어떻게 이거? Ah Abby! come on out, Abby. Let's get this over with. We here to warn them, you fucking <laughs> Light her up! Down one! <laughs> oh shit! Oh shit! <laughs> 어떻게하아 언제 왔어 수가 너무 많아 어 여기서부터네 문만 열면 되는데, 그쵸? 문만 열면 되거든, 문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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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 Abby we killed that lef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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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doesn't matter I'm getting off this island It doesn't matter Which way There's radio station up ahead of welcome We're gonna cut through Level get lot ladder 오케이. Okay. 그러다 연극 거기 가겠네. 그쵸? 얘도 죽는 거 아니야? 한참이야? 뭐해, 임마? 뜬금없이. 끝났어, 임마. 다. 모든 게끝났다고 야, 나가. 가자 와뭐 야. 와, 뭐야? 와. 월. On the docks. Fires. Then we better get down there before they're all gone, right? Yes. Or we're not dying on this island. I know. Or let's get down there. 아, 너 오늘 쳐서 가냐? 부럽다, 야. 사운드, 사운드. 죽어x3 랄랄랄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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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가요 랄랄랄라 뛰어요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호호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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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ome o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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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 do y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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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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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bby. Come on, Look, come on. You know how to ride? More or less. Hang on. Come on, boyo. Keep low. Abby, getting away. Just keep pointing the way. Up ahead. Here we go get ready we gotta, go. We gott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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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Haven. Should we still go there? Like, I don't know. Well, I don't know. The boats are there. Oh, fuck. Fucking. Nothing is stopping us. Nothing is stopping us. Oh. Hang on. Abby! Oh, fuck! Burn in hell you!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와. We have to keep mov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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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 어디? The docks! Okay. I 요 불타고있는데? e t e h a e this way. 불 타고 있는데? 전쟁터로 그냥 들어가는 거잖아. 이러면은. 아, 여기로? 아이고. 개판이네. 아! 어디로 가야돼? 정면으로, 야야야야! 정면으로, 야야야! 왼쪽, 왼쪽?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네요. 정면으로 이렇게 뛰어볼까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뛰어볼까? 정면으로 야야야야. 아이고 아깝다 다 왔는데 아 웅크리면 조준이잖아 정확히? 그래? 앉아서 하기가 괜찮지 않나? 어? 개판이네 개판이야 와, 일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에이. 일로 가, 일로 비켜. 나 도망가게 비켜. 와. 어떻게 할건데어떻건데어떻건디 <laughs> t 어디로 가라고? 아, 여기. 불탄다. 불탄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여기여기 여기. 가자 가자 에브야 가자 초피살 슈퍼 파워 레이더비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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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우와 죽였어? 죽였어 아이자기야 이거? 세키로? 갑자 갑분 세키로? 한 방, 두 방, 세 방까지 피하고 후! 인살 어어 어, 체력 하나 까죠? 둘, 세까지 아 셋, 빠아 어, 잡기는 못 피합니다 아유. 아 막으면 안 됩니다 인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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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마무. 어. 아이고. 어 뭐야? 내부 살아 있어? 아 와. 보기봐라.

아, 이래서 템이 다 없었구나. 어떻게? 홍발 타고 가면 안 돼? 와, 아수라장이라. 아수라, 여기가 지옥도. 나이스. 아, 도망가자. 쌤목이다, 쌤목. 도망가자, 야야야야. 여기가 지옥구. 여기가 지옥구다. 도망가자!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는 도망가요. 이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되고, 되고, 되고 되었던 것이었음은이다. 감상. <laughs> 아이고. 진짜 완전 지옥도다 진짜 헬이다 헬, 헬 반도 아니 반도는 아니죠 헬 반도 맞나? 헬 아일랜드 아쿠아리움으로 다시 돌아왔네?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러네 다시 돌아왔네 아 돌아온다 그랬지? 돌아온다 그랬나? 어쨌든 여기서 찾으러 간 거니까 You don't know, Papa Ah Let's get out of the rain. Yeah. 왜 닫혀있지 쬐... 뭐야 알렉스야? 알렉스왜 죽어있어요? 저 뒤따라 아, 제시랑 팀이었구나. 맞죠? 맞네. 아, 아니다. 제시랑 팀이랑 걔 왔네. 걔 이름 뭐였죠? 엘리. 그 삼총사 왔네. 아.. 순전히 예 시점이구나 지금 아... 나는 여기가 용병 소굴인 줄 알았지 엘리를 조종할 때아멜 <laughs> 죽였잖아 엘리가 오위인 이었나 이름 매일도 <laughs> 죽였고 오목이도 죽였어 아 이게 얘 입장에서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아이고. 엇갈리는 힙이네. 아, 엇갈리는 힙이? 뭐라 해야 되지? 아, 지도 두고 갔어? 애비. 연극 연극장 아 일로 가서 이제 만나는 거죠 여기가 내가 이제 엘리가 마지막으로 내가 엘리 플레이 할때 마지막으로 본 위치였죠 이제 그두 주인공이 드디어 만납니다 결말이 어떻게 날지 누가 어떻게 될지 죽여 이증오의 굴레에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얘가, 잠깐만, 얘가, 팀이 죽이지 않나? 아, 그 대충 침입하게 시켜주지, 그냥. 이거다. 아이고 엇갈리는 힙이 와 바로 차아 힘도 좋아 열어봐 아, 전기줄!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지. 토미, 토미, 토미. In a big mistake. Don't fucking turn around. Love, keep your bow on him. Get on the ground. You gonna kill me like a coward? You fucking people. i shit! 아이고, 죽었어. 맞다, 맞다. Stand up. Hands in the air. I shoot this one too. Don't you do it, Ellie. Get out of here! Stand up! Now! Don't you fucking dare! Shut the fuck up! Uh. Alright, stop! Stop! Toss your weapon! Toss your weapon! No, no. I know why you killed Joel. He did what he did to save me. 그래. There is no cure because of me. I am the one that you want. 저를 떠 서로의 이해관계가 얽혀, 얽혀, 얽혀 만든... 모두가 살아가게 해준다. 그리고 너희들은 잃어버렸어! 제자들아! 토미! 이리와. 토미 죽었어. 제시 이 죽었어. 아 뭐야 나예로플레에 f 뭐야 나예로플레에 어떻게 되는 거야? 시발